안녕하세요. 소화흡수장애 세 번째 소화성 궤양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소화성 궤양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소화성 궤양이란 위장관 표면에 생긴 궤양의 총칭이 소화성 궤양이라는 거죠. 즉 위와 십이지장에 생긴 궤양을 얘기합니다. 궤양이라는 것 자체가 ulcer잖아요. 약간 헐고 그런 것이고, 특히 위산에 의해서 펩신에 의해서 위장, 유문부, 십이지장, 식도 등의 점막 벽의 침식으로 궤양을 형성하는 질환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해부학적으로 이거는 식도죠. 여기는 본문이죠. 모든 기관의 연결점과 끝점, 소만, 대만, 여기는 유문부죠. 그리고 여기는 십이지장. 그렇죠? 십이지장 다음에 소장으로 구불구불 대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특히 십이지장에 많이 생겨요. 십이지장에 여기 이 부분에 궤양이 많이 생기죠. 분류는 위궤양과 십이지장으로 나뉩니다. 위궤양이라고 하는 것은 위쪽으로 점막의 문제죠. 그죠? 그리고 유문부가 무력해지는 거예요. 이 부분이. 위궤양은 유문부가 무력해지는 거고, 그래서 담즙이 역류가 돼요. 우리가 소화기계는 구강부터 시작을 해서 식도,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 그리고 우리가 또 소화기관에서 생각 안 하고 있는 부분이 간이죠. 간에 있는 담낭, 담관, 이러한 것들이 다 소화기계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유문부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담즙이 역류를 해요. 그래서 그 또한 약간 산성을 띠기 때문에 위점막 방어벽이 손상당하는 거죠. 십이지장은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유문부가 무력해졌잖아요. 유문부가 무력해져 위산의 자극을 받든지 또는 별개로 위산분비, 산분비를 자극하는 음식 등에 의해서 이 십이지장은 상처를 받는 거예요. 또는 신경, 미주신경 자극에 의해 생성될 수 있는 것이 십이지장 궤양입니다. 그래서 소화성 궤양 원인은 기본적으로 헬리코박터, 그렇죠? 그리고 위험 요인은 비스테로이드, 엔세이드계, 이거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죠. 이런 것 때문에 소화성 궤양이 생길 수 있는 거고요. 진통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별해 볼 수가 있는데요. 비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마약성. 이렇게 진통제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NSAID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지 않으면서 항염증 효과를 나타내는 약을 총칭하는 겁니다. 진통 효과를 베이스로 해열과 소염 효과가 있죠. 종류로는 뭐예요? 아스피린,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이런 것들이 NSAID 계열 소염 진통제 효과인 거고요. 그리고 디클로페낙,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아프니벤큐액 뭐 이런 거, 루마스탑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는 거고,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왜 문제가 되느냐. 이 비스테로이드의 가장 문제는 위장관계의 부작용이에요. 이게 가장 흔한 부작용이거든요. 위 점막에 영향을 미치죠. 간 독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스테로이드가 위장이 안 좋을 때 섭취하지 말라 그러는 것이고, 어쨌든 얘기가 길어졌는데 여기서 나올 만한 문제는 위궤양이냐 십이지장 궤양이냐, 그 두 개를 구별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통증 위치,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상부냐, left 쪽이냐, 라이트 쪽이냐, 위가 이렇게 누워 있단 말이죠. 좌상 쪽이면은 궤양이죠. 그리고 오른쪽이다 이러면 십이지장 궤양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해부학적 위치는 다 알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통증, 그래서 지문에서 좌상 쪽이다, 우상 쪽이다, 그 지문만으로도 위궤양이다, 십이지장 궤양이다 판별을 할 줄 아셔야 되는 거고, 통증의 원인을 구별을 하셔야 돼요. 위궤양에 대한 통증 원인, 십이지장에 대한 통증 원인. 위궤양 같은 경우는 점막의 문제고 십이지장 궤양은 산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위궤양 시 위가 비워져야 하는지 또는 차야 되는지, 통증 특징 등의 문제가 나오고, 또한 출혈 같은 경우 melena, hematemesis 이런 것들이 위로 토하느냐 아래로 내보내느냐, 이러한 문제들이 이 위궤양이냐 십이지장 궤양이냐 이 문제에서 나오는 거고, 통틀어 소화성 궤양일 때, 자, 소화성 궤양으로 통튼다. 뭐죠? 이 모든 것들을 합쳐서 소화성 궤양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약간 지문이 조금은 달라집니다. 위궤양 같은 경우는 약에 대해서는 잘 나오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이 점막의 문제이고 위가 비워져야 덜 아픈 거고 이러한 병태 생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위궤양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원인과 통증 위치와 위가 비워졌을 때 아프냐 안 아프냐 요렇게 구별을 할 수 있느냐 요 정도 나오고, 십이지장궤양 같은 경우도 언제 아픈지 또 특징에 대해서 어떤 건지 어느 부위인지 산의 문제이기 때문에 약에 대해서 살짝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두 개를 다 통틀었을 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제산제, PPI, 히스타민 억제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상복부 어디예요? 위겠죠? 위궤양 쪽이겠죠? 그죠? 타는 듯한 느낌의 속쓰림을 호소하는 환자가 내원을 했다. 환자는 왜 이렇게 속이 쓰린지 질문을 했대요. 속쓰림의 특징, 위궤양으로 세척할 수 있는 반응. 자, 위궤양의 특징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좌상복부, 위치가 좌상복부, 위궤양, 오른쪽은 십이지장. 그러면 여기에서 주어진 문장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좌상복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건 위궤양을 얘기한다. 그래서 위궤양 증상은 1번 뭘 먹고 구토하면 통증이 사라져요. 구토 후 사라지는 것은 위가 비워져야 편안하다는 얘기겠죠. 위궤양 특성인 거 맞고요. 1번 바로 답 나왔네요. 그럼 2번 한밤중에 통증이 찾아와요. 한밤중에 통증이 찾아오는 것은 십이지장 궤양이죠. 식후 3시간 정도 지나면 통증이 나타나요. 식사 후 3시간, 시간의 개념. 3시간 어때요? 이것도 십이지장입니다. 한두 시간이면 위궤양. 왜냐고요? 소화의 시간 개념이잖아요. 위궤양이 아픈 것은 왜 아파요? 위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산이 자꾸 나오는 거고, 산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점막에 손상을 입히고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궤양 같은 경우는 토하면은 좋아져요. 일을 안 하니까. 근데 이제 음식이 들어왔을 때 3시간 후에 일을 하진 않잖아요. 음식이 들어와서 30분에서 1시간 이런 식으로 그러한 시간의 개념을 알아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왜 3시간이냐? 한두 시간이면 소화가 되고 유미적으로 어디로 내려가요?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잖아요. 십이지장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산의 문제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식사 후 3시간 정도 지나면 통증이 나타난다. 이것은 십이지장을 얘기하는 거다.
네 번째, 제산제를 복용하면 통증이 사라져요. 제산제, 산 문제죠. 이것도 십이지장 쪽이라 생각을 해주시고요. 식사 직후 걸어다니면 통증이 사라져요. 걸어다닌다고 통증이 사라지지는 않겠죠. 답은 1번입니다. 다음 32세 여성 환자가 위궤양을 처음 진단받았다고 하네요. 혼란스러워하며 자신의 질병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합니다. 위궤양 설명 무엇을 묻는 문제예요. 위궤양을 진단받았는데 질병에 대해 알고 싶대요. 그러면 원인에 대해 알고 싶다는 얘기죠. 과도한 위산분비가 원인이에요. 위산분비 뭐예요? 십이지장이죠. 음식을 드시면 통증이 심해질 거예요. 음식을 먹으면 통증이 심해져요. 어때요? 점막이 손상당했기 때문에 음식을 소화하면서 아프겠죠. 산이 나오니까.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3번 가겠습니다. 통증은 우측 상복부, 우측 상복부 해부학적 위치 어때요? 십이지장이죠? 제산제를 드시면 통증이 완화될 거예요. 제산제, 3문제죠. 점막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궤양 문제일 때는 이 점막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산제를 사용을 했을 때 효과가 있니 없니 요걸 물어보는 거 하나랑 그 위치 문제, 그리고 위가 비워졌을 때 아프니 위가 채워졌을 때 아프니 요렇게 묻는 것이 위궤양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고요. 구토를 하게 되면 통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 구토 후 통증 없어지죠. 위가 비워져야 위가 일을 안 하니까 그래서 틀린 답인 거고요. 위궤양 증상은 좌측 상복부 통증으로 음식에 의해서 유발된다. 그래서 제산제 효과 없고 구토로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는 거, 점막 방어 능력 감소가 원인이다. 위궤양은 점막의 어떤 그런 방어 능력이 감소가 된 거죠. 방어 능력이 감소되었기 때문에 아픈 거고 허른 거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은 위궤양 문제는 한 4가지 정도로 압축되어서 그거밖에 나오지 않을 거예요. 다음, 한밤중 응급실로 속쓰림을 호소하는 환자가 내원을 하겠다고 합니다. 사정 결과 위궤양으로 의심되는 주관적 정보는 뭐냐? 환자가 왔는데 위궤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주관적 정보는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제산제를 복용했더니 통증이 없어졌어요. 아까랑 비슷하죠? 제산제 어때요? 관계없죠? 위궤양과. 커피를 마시면 통증이 나아져요. 뭘 마셨대요? 통증이 나아진대요. 뭘 마시건 뭘 먹든 어때요? 먹어서 나아지는 것은 십이지장이죠.
3번 항상 음식 먹고 나서 1시간 정도 지나면 통증이 나타난대요. 어때요? 식사 후 통증, 위궤양 얘기죠? 음식을 먹고 나서 1시간 정도. 시간의 개념, 음식 먹고 나서 통증이 나타난다. 위가 일을 한다. 그쵸? 그래서 답은 3번인 거 있고요. 식사를 많이 해야 통증이 안 나타나요. 식사 후 통증은 어떻습니까? 식사를 많이 해야 통증이 안 나타난대요. 이것은 십이지장이죠. 뭘 먹었을 때 십이지장은 괜찮아지거든요. 근데 위는 얘기했듯이 점막이 손상당했기 때문에 무언가가 들어가서 위가 일을 한다는 것은 통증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궤양으로는 의심될 수 없다. 식사 전후로 30분씩 운동하면 통증이 사라져요. 운동한다고 통증이 사라지지는 않겠죠. 위궤양이 생기는 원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음식이죠. 음식으로 인해서 위궤양 또는 스트레스. 우리가 좋아하는 커피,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이고, 그리고 모든 소화성 궤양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이것이 메인이다. 이것은 소화성 궤양에는 주 요인이죠. 얘가. 그쵸? 음식에 의해 악화되고 점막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위산분비 시 통증이 찾아오는 거고, 엔세이드계 약물로 인해 글라딘이 차단되면서 이 점막 재생률이 떨어져요. 제산제 크게 효과 없고요. 시간의 개념, 식후 30분에서 1시간 후 통증이 온다. 서서히 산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 기억해 주셔야 하는 것은 hematemesis 문제인데요. 위궤양은 상복쪽이니 토혈한다고 하는 단어가 따라붙고, 십이지장은 유문부가 막혀 하부에 들어가니 출혈 시 직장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흑색변이라고 하는 melena라고 하는 단어가 따라붙기 때문에 이 둘도 두 질환의 차이점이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속쓰림을 호소하는 위궤양 환자에게 프라졸, 알루미늄 성분의 제산제 투여 시, 자, 만약에 위궤양 환자에게 약을 쓸 거다. 약을 쓸 건데 간호계획으로 이 두 약을 어떻게 써야겠니? 이걸 묻고 있는 거잖아요. 이 오메프라졸은 뭐예요? PP를 잠그는 애죠. PP를 잠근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산을 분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알루미늄은 산을 중화시키는 거잖아요. 이건 무엇을 묻는 문제예요? 오메프라졸, 펌프를 잠그는 애와 알마겔이죠. 제산제를 같이 사용해도 좋겠니? 어떻게 생각해? 하고 묻고 있는 거죠. 두 개는 동시 투여해도 된다, 안 된다? 두 개를 동시 투여는 안 된다. 한두 시간 간격을 두고 투약해라. 이것이 이 약들의 기본입니다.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제제는 오메프라졸의 위점막 내 흡수를 감소시켜요. 그래서 혈중 농도를 낮춥니다. 그러면 산을 억제하는 얘가 힘을 못 쓰겠죠. 그래서 산을 잘 억제시킬 수 있도록 한두 시간 후에 제산제 사용해서 점막을 좀 더 보호합니다. 그래서 오메프라졸을 먼저 쓰고 나서 한두 시간 후에 제산제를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궤양 치유를 지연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두 약제는 한두 시간의 간격을 두고 투여해야 한다. 잘 기억하시고 답을 풀어보겠습니다. 식사 30분 전 제산제 투여하고 식후 잔탁 투여한다. 잔탁도 알마겔이랑 똑같은 거거든. 위벽을, 점막을 보호해주죠. 아까 뭐라고 했어요? 오메프라졸 넣고 나서 한두 시간 후에 제산제 해라. 틀린 거고, 식후에 동시 투여 안 되죠. 한두 시간 후 따로 넣어줘야 돼요. 두 약제는 한두 시간의 간격을 두고 투여한다. 어때요? 그렇죠. 두 약제는 한두 시간의 간격을 두고 투약한다. 답은 3번인 거 있고요. 흡수를 돕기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주스와 함께 투여한다. 비타민C 산이죠. 안 되겠습니다. 답은 틀렸고요. 음식과 함께 잔탁을 먼저 투여하고 식후 제산제를 투여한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인 거 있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